안녕하세요. 서울대 정시 두 가지 특징이 드러납니다. 한 가지는 N수생이 증가하고, 두 번째로는 검정고시가 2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이게 올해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보통 이제 N수생이라고 하면은 재수생, 삼수생처럼 재학생이 아닌 모든 그 사람들을 통칭해서 이제 말하는 것인데, 여기에는 이제 검정고시는 빠집니다. 자, 서울대가 이런 이제 N수생의 합격 비중을 발표한 것이 2014년 부터인데, 2014년도에는 이제 52.9%가 이제 N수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증가합니다. 보면은 2015년도에는 45.5%, 2016년에는 48.4%, 2017년에는 46.4% 순으로 상대적으로 뭐냐면 재학생보다는 약세입니다. 50%가 넘지 않죠. 2018년부터 재학생보다 N수생 비율이 늘어납니다. 2017년도에는 46.4, 2018년도에는 드디어 2018년도에 결정적으로 이제 차이가 나는데, 2017년도까지는 46.4% 했는데 2018년도에 55%로 늘어나면서 무려 9% 정도가 껑충 뛰면서 재학생 비율을 뛰어넘는 역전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2019년도에는 55.4%고 드디어 2020년대는 58.8%나 됩니다. 이제 완전히 이제 바뀐 거죠. 여러분, 특히 뭐냐면은 삼수생 이상이 15.5%입니다. 삼수생 이상이. 자, 이제 재학생하고 완전 역전되죠. 이건 이제 정시에서 그런데 만약에 학종이라든가 이런 게 없어지면 이야기는 점점 더 달라지죠. 차이가 많아지죠. 재수생이 훨씬 더 증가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유가 여러 가지 있지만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수능 문제 자체가 굉장히 유형화되고 패턴화되어서 이제 재수생들, 삼수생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유리하게 됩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은 적정 정도의 난이도를 유지하면은 재학생들보다는 난이도가 높을수록 재학생보다는 재수생이나 삼수생이 점수를 맞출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또 이제 또 한 가지는 검정고시 출신 합격자가 2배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이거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최근에 특히 강남권 중심으로 자퇴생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퇴생은 보통 고1 때 가장 많은데 일찌감치 내신을 포기하고 정시에 올인하는 것이죠. 이런 영향이 서울대 합격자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이제 학교에 다니면 학교 어떤 행사라든가 굉장히 복잡한 학종 플러스 내신, 스펙 관리 이런 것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게 되는데 그런 것이 완전 버리고 순수하게 대학 입시라는 정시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 과거에 비해 늘어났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또 하나는 이제 이런 친구들은 특히 정시 중심인데 최근 이제 특목고 이런 거 폐지 등등 입시 상황을 볼 때 검정고시는 점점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다음 또 하나는 뭐냐면은 학생 수는 점점 줄어드는데 일반 그 학교의 교육은 점점 뭐라 그럴까, 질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학생들이, 자퇴생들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1학년 때 자퇴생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2학년 때도 자퇴생들이 있는데, 최근에 뭐냐면 중학교에서도 자퇴하는 경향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역시 계속 정시는 정시 합격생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이런 추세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러분, 서울대 정시를 통해 본 앞으로 입시에 대한 간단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